노루 클랜원 안녕? 오늘도 혹시 미접인가요? 오늘따라 당신들의 모습이 그립네요. 저번 달만 해도 클랜전 딜 로그표에 보이던 당신들의 모습. 그때 제가 당신들이 미접 사이를 박을지 어찌 알았을까요? 그만큼 제가 클랜원들을 믿었다는 의미였을까요? 저도 클랜전 할 때마다
아, 클랜장인데 노루해야지.
라며 되뇌이지만 그래도 괜히 딜 안에서 순위권 벗어나 클랜원한테 피해 입힐까봐 꾸역꾸역 삼타 우겨넣는 모습을 보니 노루하긴 글렀나 봅니다. 클랜전이 없는 푸른 초원은 물이 좋은가요? 노루해야지 라며 되풀이하던 저보다 먼저 노루로 변해버린 클랜원을 보니 내가 바보인 게 아닐까 생각도 드네요. 빨리 능지상승해서 같이 노루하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하지만 내일까지 클랜전이 예정되어 있어 현재의 문제를 해결해야 해요. 그래서 혹시 이걸 보게 되면 빨리 들어와서
클랜전 좀 해봐요, 시발. 클랜전 전에 저 이번 클랜전 바빠서 못할 것 같아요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저 프리코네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제가 님들 프리코네 2년 3년 했으니 접지 말라고 딜량 총량제로 바꿔서 2억만 넣으라고 했잖아요. 님들 짬밥이면 솔직히 5일 중 3일만 쳐도 저거 충분히 치잖아요. 세상에 2일이나 안 치고 놀아도 뭐라 안 하는 클랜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무 말 없이 잠수 타면 난 클랜원 구하지도 못하고 애만 태워야 한다고 나쁜 놈의 시키더라.
이제 오늘 포함 클랜전 2일이 남았습니다. 2일의 긴 시간 동안 당신의 빈자리 지키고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